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은 양평 대성다육에 나왔는데요. 양평 대성다육에 또 예쁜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입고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보시고 예쁜 아이들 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성다육의 4주년 기념으로 세일을 이달 말까지 3월 말까지 해주신다고 합니다. 예쁜 아이들 또 착한 가격으로 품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문 고객님들은 이 아이들 20% 할인 혜택을 해주시고요. 또 택배는 10% 할인 혜택이 있답니다. 그래서 혜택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레몬 트위스트 철화라는 아이네요. 레몬 트위스트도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이제 또 철화가 있어요. 철화는 이런 모습인데 이 아이들은 조금 더 굳혀져야 잎장이 조금 더 짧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고요. 레몬 트위스트니까 색감은 노란색, 주황색 이 색감으로 물이 들겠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하네요. 가격 6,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백봉이 적심 자국은 있지만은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어서 로제트는 조금 큰 모습이에요. 3두는 아무래도 조금 더 작은데 이 아이들은 2두로 되어져 있어서 로제트는 이 정도 크기가 되고, 이렇게 색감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묵은둥이고요. 화이트 로즈인데요. 화이트 로즈도 많이 못 보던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도 밑에 자구가 나오고 이런 모습인데 이 아이들이 물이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로제트 참 예쁘죠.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들도 자세히 보면 또 적심 군생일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고요. 지금으로는 보이지는 않는데 밑에 또 이렇게 자구들도 나오고요. 아우, 물들면 너무 예쁘겠어요. 이렇게 갈수록 예쁜 아이들이 많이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고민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또 다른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나이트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 있네요. 가격은 2만원 하거든요. 이 아이들이 2두, 3두, 4두로 되어져 있어요. 4두, 3두, 2두. 이 아이들은 로제트가 이렇게 많이 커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조금 더 굳혀지면 더 훨씬 더 예뻐지겠죠. 이 아이들도 또 적심 군생일 수도 있죠. 네온나이트도 이렇게 큰 아이들, 이렇게 푸짐한 아이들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연봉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 한동안 잘 안 보이더니 나온다고 했었죠. 이 아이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분질을 하면 또 이두로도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석영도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들어와 있어요. 몇 두 군생일까요? 5두 군생, 4두 군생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굳히면은 이 아이들 묵은둥이 되면은 정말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바뀌죠. 이 아이들 지금은 초록초록한데요. 조금만 굳혀지면 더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다 군생이 개수는 조금씩, 로제트는 이제 개수는 조금씩 틀려요. 이 아이는 이제 더 많은 군생을 이루고 있네요. 이렇게 조금 작으면 로제트가 크죠. 이런 아이들 가격은 12,000원 착하게 나왔네요. 나자가 금도 이렇게 모종포트에 들어서 나왔는데 가격 착하게 나왔는데요. 이 아이들 항상 묵은둥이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들은 아이들, 큰 아이들 뭔가 거했잖아요. 근데 어우, 금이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지만은 작으면서 달달 달궈진 아이들이에요. 어우, 두수는 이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사두 뭐 이렇게 다 나오네요. 어우, 예뻐요. 라즈아가 금 이런 아이들 12,000원에. 이런 아이들은 나올 때 얼렁얼렁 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한번 나오고 들어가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노사 핑크는 예뻐서 한번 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사 핑크는 묵은둥이 되기 전까지 이 아이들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요. 가격은 8,000원 한답니다. 세툴루사 가격 4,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조금 더 묵혀지면서 조금 더 굳혀진 아이들이네요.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풍성하거든요. 가격 4,000원. 정말 제일 많이 가격 다운된 게 세툴루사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예요. 사과 이 불꽃도 가격은 4,000원 하고요. 살구 미임금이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 색감 참 예쁘게 물들었죠. 이 아이들 2,000원 하네요. 아우 귀여워. 이 아이 살구 미임금은 이때가 제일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쉘이라는 아이도 처음 보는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나왔어요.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가격은 8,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굳혀진 아이들이죠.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이 로제트 보면은 굳혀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앙스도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도 나왔네요. 실루 앙스도 기본적으로 이제 빨간 포트부터 해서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작은 모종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5,000원 하고요. 매직 사바나라는 아이가 있어요. 매직 사바나는 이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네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하엽을 지고 이런 거 보면은 조금은 굳혀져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로제트를 형성하고 있는데 로제트 이렇게 입장수가 많은 거 보면 굳혀진 것 같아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아르제는 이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의외로 이런 아이들 인기가 많더라고요. 3두, 4두, 뭐 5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가격 2,000원 하고요.
다크 미니마, 다크 미니마도 노제트 이렇게 달달 달궈진 아이들이잖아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피사르라는 아이예요. 피사르는 이 묵은둥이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묵은둥이가 이 아이들이 묵은둥이 되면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인데, 어우, 이렇게 작은 아이 처음 보네요. 피사르라는 아이, 이렇게 작은 아이 나왔어요. 가격 착하게 나왔는데 묵은둥이는 몸값이 조금 있어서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던데 이 아이들 이렇게 모종포트에서 이렇게 개수가 많네요. 이 아이들 빨갛게 물들어요. 이 아이들도 참 예쁜데 가격 착하게 10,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미셀로사라는 아이 소개를 해드렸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도 이제 묵으면 엄청 통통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라인에 이 아이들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고요. 모모카금도 이렇게 작게 모종포트에서 2두로 되어져 있어요. 아우, 너무 귀엽게 나왔네요. 이 아이들 가격은 3,000원 하고요. 아우, 너무 귀여워요. 모모카금이 둥근이 비출이 돼 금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라피네도 있어요. 라피네는 가격은 5,000원 하네요. 노제트는 이런 모습이에요. 노제트 라피네 제가 묵은둥이는 못 봤는데 이런 아이들 이렇게 노제트 이런 모습이고요. 엘리나 가격은 4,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묵으면 이렇게 조금은 까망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사바레즈라는 아이예요. 사바레즈도 군생을 많이 이루더라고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사바레즈 가격 10,000원에 나와져 있어요. 이 아이들도 이제 크면은 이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지만은 이렇게 더 군생으로도 되어져 있거든요. 입장 멋있죠. 이렇게 빨갛게 더 물드는 아이들이고요. 연지곤지가 이렇게 또 착하게 나왔네요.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연지곤지가 요즘 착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가격은 10,000원. 어우, 착하죠. 정말 착해졌네요. 아이시그린 이렇게 모종포트에서 3두, 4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어우, 이 아이들 웬일일까요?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이 아이들 3두, 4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아이시그린 가격 10,000원 하고요. 자라고사 엣지라는 아이가 있어요. 자라고사는 봤지만 엣지는 또 처음 보는데요. 엣지는 이렇게 끝 라인 쪽이나 어디에 또 엣지가 있겠죠. 이런 모습인데요. 어우, 물이 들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예쁜 모습이에요. 노제트 참 예쁘게 생겼죠. 자라고사 엣지라는 아이고요. 아마빌레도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그냥 기본적으로 항상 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 3,000원 하고요. 주피터하고 교배종이죠. 이 아이들 이렇게 통통하고 너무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 있네요. 이 아이들 가격은 8,000원 하거든요. 주피터보다는 또 주피터리가 나오니까 주피터리가 인기가 좋더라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예쁜 모습이죠. 어렸을 때 이렇게 예쁜 모습이에요. 주피터하고 교배종이기 때문에 나중에 주피터하고 많이 닮아질 것 같고요. 눈대리도 이렇게 큰 아이들 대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정도면 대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눈대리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가격은 36,000원 하는데 이 아이는 더 큰데 이 아이는 조금 더 굳혀져야 되겠죠. 이렇게 큰 아이나 이렇게 굳혀져서 조금 작은 아이나 가격은 똑같이 36,000원. 좀만 있으면 꽃이 다 필 것 같아요. 꽃대 이렇게 다 물고 있거든요. 기대돼요. 정말 화려한 꽃을 또 보여주겠죠. 이런 아이들 36,000원. 눈대리가 의외로 사람들한테 인기가 좋더라고요. 군생들을 아주 많이 판매가 되었는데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또 대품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답니다. 제이드 스타 금이 이렇게 있어요. 아유, 너무 예쁘죠. 제이드 스타 금이 잘 들어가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금이 다 보인답니다. 이런 아이들 금이 인기가, 제이드 스타 금이 인기가 좋아서 이 아이는 지금 한 포트밖에는 남아 있지는 않거든요. 이 사이즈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 아이가 한 7cm, 7cm 될까요? 7cm 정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넘을 수도 있고요. 이런 아이들 가격 80,000원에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나빌레라 복륜금도 너무 예쁜 아이들인데요. 가격은 72,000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가보이데스 금인데요. 어우, 이 아이들 아가보이데스 금인데 언뜻 보면은 돌기마리아 금인 줄 알았어요. 아가보이데스 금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네요. 가격은 25,000원. 아, 요즘 다 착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사이즈 크고 입장수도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이렇게 사이즈는 12cm 풀분에 들어져 있으니까 10cm, 뭐 8cm, 9cm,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아가보이데스 금도 이렇게 착하게 25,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레드비치가 오, 또 가격이 더 착하게 또 나왔어요. 레드비치. 레드비치가 어우, 이렇게 큰 아이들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큰 아이들이거든요. 이 아이들은 당연히 10cm가 넘지요. 오, 이렇게 큰 아이들이 25,000원에 나와져 있답니다. 오, 갈수록 착해져요. 이렇게 갈수록 가격들이 다운이 돼서 이렇게 착하게 나오니까 아무래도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훨씬 좋지요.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와 있답니다. 이 아이들이 물들면, 이 아이는 조금 덜 들었지만 이렇게 빨갛게 물들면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가격이 착하게 25,000원이고요.
주드라는 아이가 또 들어와 있는데요. 주드 이렇게 보면은 주피터하고 색감이 주피터 묵은둥이 색감하고 같지요. 아우 예뻐라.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주피터하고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피터의 이 색감하고 입장 이 라인이 생김새가 주피터하고 많이 닮았어요. 그래서 주피터하고 교배종이 주피터리가 나왔으면 이번에는 주드라는 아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같은 품종에서 교배종을 했으면 예, 주자를 같은 이름을 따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조금 외우기가 더 쉬울 것 같거든요. 아, 이 아이들 이렇게 색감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주피터보다. <laughs> 아무래도 교배종으로 나오면 조금은 품종들이 더 업그레이드 돼서 우수한 품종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쁘죠? 저만 예쁠까요? 다 예쁠 것 같아요. 더 예쁜 것 같아요, 주피터보다. 이런 아이들 30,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주피터 묵은둥이거든요. 그래서 주피터리나 주디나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주피터가 몸값이 거하잖아요. 이렇게 거해요, 묵은둥이들. 그리고 예뻤고 명품으로 들어갔었는데요. 이 아이들 이렇게 묵은둥이인데 비슷하죠. 그래도 주피터가 또 원조니까 이 아이를 뛰어넘을 수도 있고 안 뛰어넘을 수도 있겠죠. 새로운 이제 그 아이들도 주피터처럼 완전히 묵은둥이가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주피터 이렇게 묵은둥이 보여드렸고요. 주피터 묵은둥이가 되면은 이런 모습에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답니다. 블랙퀸이에요. 블랙퀸도 가격은 8,000원. 아, 블랙퀸 까망이 시리즈 원조일 것 같아요. 블랙퀸도 이런 아이들 환엽식으로 되어져 있나요? 조금 더 이렇게 입장이 조금 넓으면서 환엽같이 그런 느낌도 든답니다. 이렇게 예쁜 로제트를 가진 아이들 가격 8,000원에 들어와져 있고요. 와인피치 철화인데요. 오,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너무 귀엽고 색감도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아우, 철화가 이 아이는 조금 특별하게 들어가 있죠. 지퍼 형식인데 가운데가 조금 볼록한 게 아니라 조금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 색감도 예쁘고 생긴 것도 너무 귀엽게 철화가 엮였어요. 와인피치 철화래요. 와인피치가 물들면 정말 예쁘잖아요. 이 아이들도 그럴 것 같아요. 어우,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들 25,000원 가격도 착한 것 같아요. 그리고 환엽 재클린, 아우 정말 핫했죠. 정말 착한 가격으로 판매를 했었는데, 어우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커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5cm 정도 되지 않을까. 이제 이 아이들은 6cm가 될 것 같고요. 어느 쪽에서 재느냐에 조금 다르지만은 이 아이들 꽤 큰 아이들, 이 정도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오, 색감 이쁜 거 좀 보세요.
재클린. 재클린이 몸값이 다 10만원 넘던 아이들이 이렇게 착하게 나오다 보니까 대박이에요. 대박. 정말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조금 이제 더 굳혀지면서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사이즈가 조금 더 환엽이라 그럴 수도 있고요. 환엽이 이제 묵으면 묵을수록 더 예뻐지는 아이들이잖아요. 오, 너무 괜찮죠. 환엽이 25,000원이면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왈츠도 들어와 있는데요. 왈츠도 색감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네요. 오, 너무 예뻐요. 맑은 톤에다가 이렇게 빨갛게 물드니까 너무 예쁜데요. 손끝도 예쁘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세 포트 밖에는 남아있지 않고요. 가격은 2만원 하네요. 예쁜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입고가 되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짧은 느낌이 들을 정도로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지금까지 양평 대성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